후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면포를 해주고 병을 옆으로, 차가 포를 달라고 해서 왕을 옆으로 합니다. 병을 달라고 해서 일단은 상이 올라가고요. 차가 가서 말을 지켜주고, 마가 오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포가 그냥 말을 잡습니다. 포가 넘어가고 포가 뒤로 넘고요. 왕을 내리고 차가 올라갑니다. 조를 달라고 하고 차가 와서 지킵니다. 여기서 대차를 요구하고요. 대차를 해주고 마가 올라갑니다. 마가 한 번 더 가면 차랑 포가 동시에 걸리는데 초나라에서 그걸 못 봅니다. 그래서 포를 잡고 졸까지 잡습니다. 포가 넘고 양득을 하고 싶은데 마가 지켜주고 있긴 합니다. 차가 온 거는 포로 여길 치고 들어오겠다는 의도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차가 왔고요. 차가 와서 막으려고 했는데 그림을 보니까 차가 막으면 또 여길 붙여서 차를 쫓아낼 것 같아서 그냥 왕을 옆으로 합니다. 잡고요. 차를 쫓아내고 포가 넘고요. 장군을 부르면 외통이기 때문에 살을 미리 내립니다. 면상으로 가지고 차가 내려오면 입궁의 외통이기 때문에 일단 차가 내려가면 말을 잡겠다 해줍니다. 상이 나와서 말을 지키고요. 왕을 옆으로 해주고 외통을 보러 와서 살을 올려서 포로 말을 칠 수 있습니다. 상이 잡으면 차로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포를 달라 그래서 왕이 올라와서 지키고요. 장군을 불러서 다시 내립니다. 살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마장이라. 다시 포를 묶고요. 또 올리고 이번에는 차가 왔고요. 상장을 부르고 가둡니다. 이제 잡을 수 있습니다. 다시 장군을 불러서 내리고요. 마가 피하고 살을 닫습니다. 차가 병을 달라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상이 잡죠. 저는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병을 달라고 왔고 붙여주고 말을 다시 누릅니다. 잡으면 차가 자꾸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상을 누르고요. 마가 잡았는데 장군에 말을 잡습니다.
차장을 불러서 사로 막을 때 장군을 부르고요. 상장을 불러서 장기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후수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 마 올라가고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병을 옆으로 붙여서 상으로부터 지켜주고 상이 올라가고 왕을 내립니다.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 왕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습니다. 포가 넘고 면상을 하고요. 잡을 때 상으로 잡고요. 차가 포를 달라고 합니다. 차가 잡으면 <laughs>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마가 가서 포를 달라고 할 때 잡고요. 상이 위험하니까 상이 들어옵니다. 장군을 한번 불러주고요. 상이 가서 말을 달라고 하고요. 마가 가서 차를 달라고 합니다. 이때 그냥 상을 잡고 포가 잡습니다. 여기에서요, 보통은 왕이 잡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로 잡아요. 이게 왕이 잡아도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이상하게 이 모양이 되면은 마로 잡습니다. 그래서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여기까지 설계를 한 건 아니고요. 사실 마가 여기서 뛰어들어가서 차 잡는 것까지만 봤습니다. 근데 차가 그냥 피하면 되죠. 그러니까 제가 실수를 한 거예요. 여기서 실수를 했는데 보니까 포로 여길 치면 왠지 마로 잡을 것 같은 거예요. 잡았을 때 그냥 이렇게 잡으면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장기를 두시는 분들, 저도 그렇고요. 이런 모양이 되면 이상하게 마로 잡게 됩니다. 혹시나 마로 잡을까 해서 한번 포로 친 겁니다. 근데 진짜 마로 잡아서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왕이 올라올 수가 없어 가지고요. 제가 점수가 4점 정도 뒤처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도박수를 더 봤는데 실제로 마로 잡았기 때문에 결과가 나왔습니다. 후수기마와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기마 기마 대결. 포 넘고요. 마 올라가고 상이 같이 올라갑니다.
기마 올려주고 면포하고요. 상 올라가고 포 넘고 교환을 해줍니다. 병을 붙여주고요. 붙이는 이유는 이쪽을 밀고 올라갈 생각인데 상으로 그냥 칠까봐. 차가 들어서고 조를 달라고 하니까 차가 와서 지켰고요. 일단 올라갑니다. 병이. 한 번 더 올라가면 상이 갈 곳이 없으니까 양득을 하고요. 마가 올라가고 포를 달라고 해주고 차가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가서 조를 위협하고요. 차로 조를 잡고 마로 잡습니다. 마가 또 갈 수 있으니까 일단 올려서 싸움을 붙이고요. 마가 또 포를 달라고 하고 차가 올라갑니다. 차가 올라가고 차가 빠지고요. 싸움을 붙입니다. 마로 잡고 장군을 부르고 병을 올리고요. 상장이 나오면 지금 외통입니다. 마가 막아야 되는 <laughs> 그거 하나입니다. 상장을 불러보고 장군을 불러보고 포를 달라고 했는데 포가 갈 곳이 없습니다. 앞으로 넣으면요. 그러니까 여기서 포를 달라고 하면은 포가 뒤로 넘어가니까 장군을 불러서 왕을 내리게 하고 천궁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됩니다. 상이 있어서. 왕을 내리게 하고 포를 달라니까 포가 갈 곳이 없어서 잡히고 이쪽 포도 위험하죠. 마가 잡으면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왜냐하면 장군의 외통입니다. 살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장군까지 안 부르고요. 마가 병을 잡으면서 초나라에서 이제 외통인 거를 알아채고 기권이 나옵니다. 후수 기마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졸려고 병열고요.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요. 살을 올립니다. 차가 와서 양차 합세한다고 오고요. 올려주고 또 올리고 잡습니다. 살을 들어주고 병이 그냥 또 잡힐 위기네요. 포가 넘어서 차로 여기를 잡겠다. 모았을 때 상이 올라갑니다.
차가 병을 잡으면 상이 이쪽 조를 잡기 때문에 올려놓습니다. 열고 차가 가고요. 여기를 한번 들어줍니다. 들어준 이유는 <laughs> 마가서 차를 달라고 할 때 차가 와서 누르지 못하게 상 길을 만들었습니다. 마가서 차를 달라고 하고요. 상이 살을 달라고 하는데 사실은 포로 여기를 잡으려는 겁니다. 포로 잡고 마가 잡을 때, 아니면 마가 잡고 마가 잡을 때 포로 잡았을 때 차가 끼우니까 상이 나가면 끼워도 포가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마가 지켜주니까. 잡고요. 잡을 때 이제 끼우면은 포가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마가 지켜주니까. 상이 여기 있었으면 마가 안 지켜주기 때문에 포가 못 돌아옵니다. 그래서 상을 미리 올렸습니다. 잡아주고 포를 달라고 하고 장군을 부르고요. 포가 돌아오고 대차를 요구해서 해주고요. 포가 넘고 마가 올라가고 포로 말을 잡습니다. 상이 올라오고 상이 들어오고 마가 양쪽 조를 달라고 합니다. 상이 들어오고 마 올라가고 마가 또 들어갑니다. 양득을 허용했고요. 사실 여기서는 역전이 어렵긴 합니다. 상이 두 개 있고 마가 있어도 일단 포를 달라고 하고 상이 빠지고요. 상이 올라가고 살을 달라고 해줍니다. 왕으로 지키고요. 포 앞으로 넘고 상이 빠져보고, 사실 이쪽 왼쪽 상은 여기 여기 두 군데인데 이 졸이 가만히 있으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졸이 밀고 들어오면은, 이렇게 밀고 들어오면은 이 상은 무조건 잡힙니다. 왜냐면 나갈 길이 여기 여기인데 이 졸이 지키고 있으니까. 일단 마가 올라왔고요. 포를 달라고 하니까 피했습니다. 마가 또 빠지고 이제 밀고 올라옵니다. 마가 한번 달라고 하는데 사실 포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laughs> 못 잡습니다. 그런데 올림으로써 제 상이 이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초나라의 실수입니다. 이 졸이 그냥 계속 가만히 있었으면 이쪽에서 오고 오고 해서 이 상이 잡히면서 장기가 끝났을 텐데 올리니까 상이 올라갈 수 있었고요.
조를 붙여서 말을 쫓았는데 산길인데 제가 못 봅니다. 마가 그냥 피했고요. 하지만 이거는 못 봤지만 포가 돌아오면서 장군을 부를 수 있습니다. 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상이 있어서. 사로 그래서 막았기 때문에 조를 잡습니다. 이쪽에서 못 봐가지고 못 잡았지만 결국엔 잡고요. 마가 조를 잡으면서 포장을 불렀고 마가 다시 나갑니다. 또 포를 달라고 하고요. 포가 앞으로 넘었을 때 상으로 잡으면서 양득을 하겠다. 물론 마장을 불러서 조를 잡는 것도 있는데 포한테 잡히는 자리입니다. 일단은 양득을 하겠다고 하고요. 사가 잡으면은 포가 잡습니다. 상대는 포가 사를 잡고요. 포가 지켜주니까 상이 빠지면서 조를 잡고 장군을 부르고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옆으로 못 갑니다. 산길이라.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산길이라서. 그래서 외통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 부분에서 이쪽 조를 안 움직이고 계속 뒀으면은 초나라가 이기는 장기입니다. 여기서 그냥 마포대를 해줘도 될 정도로 유리한 장기였는데 이쪽을 움직이는 바람에 승패가 바뀌었습니다.